아, 터주님 이거 계속 시킬 거예요? 언제까지 시킬 거예요?
제가 시킨 거 아닌데요, 이거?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근데 진짜 저희 채널에 또 뉴페이스 분이, 아, 자기, 잠깐만, 아, 맞다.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뉴페이스 분을 만나는데 맨손으로 하기엔 좀 그래가지고. <laughs> 쉽지 않죠? 저희 채널이 원래 이래요.
아, 네네. 어, 어, 네.
<laughs> 끼고 시작하시죠. <laughs> 네일 하셨어요?
네, 내일 있죠?
내일에도 안 찢어질 겁니다.
아니, 근데 문제가 제가 손톱은 파란색으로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발톱은 내가 빨간색으로 한 거야.
와, 파란색이 위고 빨간색이 아래에 있으면은 살짝 그 지지율 하락세를 이제 뜻하는 건가요?
그래서? 네. 아, 아니야, 아니야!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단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얼마 전에 그 카비니 채널에 또 새로운 얼굴로,
그리고 스케치 코미디 점심이네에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 그 봤어요. 그 살짝 일진 연기 잘하시던데.
일진 연기요?
예. <laughs>
야, 주머니에서 돈 좀 꺼내봐.
아, 네.
주머니에서 돈 좀 꺼내봐.
네네. 잠시만요. 저 없는데 뭐 바지라도 벗어. 그 일진 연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구독자들이 살짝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야, 대사 줘요.
안경에 자물쇠 걸어줄까 씨발려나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안경에 자물쇠 걸어줄까, 이 씨발려나?
좋다. 저희 앞으로 자주 보죠. 최근에 또 F1 영화를 또 보셨다고.
오, F1 브래드 피트 봤어요?
그쵸? 저는 사실 그거보다 귀멸의 칼날 먼저 봤어요. 무한성편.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그 얼굴에 피부가 씹창나 있는데, 아니요, 그 반전 발현했어요.
아, 그래서 칼로 맞은 거구나.
지금 여드름 자국이 지금 <laughs> 여기 좀 피부가 씹창 나서.
근데 저 이렇게 비싼 차는 안 타봐서.
아, 진짜요? 슈퍼카 라인업이 이제 포르쉐, 뭐 맥라렌, 람보르기니, 페라리 이렇게 딱 있잖아요. 이건 맥라렌이에요.
네.
처음 봤어요? 어때요? 실제로 보는 건 어때요?
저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에요.
아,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그쵸?
근데 디자인 너무 멋지지 않아요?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날개에 올라와 있는 게.
예. 그러니까 자동차를 이제 여러 대 많이 리뷰를 해보셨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웬만한 슈퍼카들도 따라잡을 수 없는 빠름을 가진 이 녀석을 딱 타보면 어떤 리액션이 나올지.
진짜 많은 분들이 이제 대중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차들을 많이 타봤으니까. 이런 스포츠카는 타보진 않았으니까.
아, 그러면 더 좋겠네. 이 리액션 맛돌이겠다.
맞아요.
일단은 720S 스파이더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테크텍 스테이지 2 매핑 올린 차라 가지고 마력이 800마력이에요. 실마력이 750마력 나오고요. 토크가 80.
얘가?
예, 존나 빨라요.
존나 빠른데 그렇게 빠르게 운전할 수 있어요?
아니요? 존나 무섭죠. 풀 엑셀 밟으면 그냥 바로 털리는데.
그럼,
아니, 그래서 맛만 보는 거지. 맛만 봐도 진짜 무서워서. 얘는
근데 타보고 싶어요. 완전 배기음도 듣고 싶고.
배기구 두 개 딱 보이십니까? 네, 인코넬 가변 배기를 해놔가지고 이 똥꼬에서 불 나와요. 달리면은 진짜 downshift 탈 때 웅펑 하면서 터지면서 가변 배기도 해가지고 튜닝이 좀 쌈뽕하게 되어 있는 차. 서스나 이런 건 순정인데 배기하고 엔진 맵 잡아놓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딴비님이 보셨을 때 이 차량 가격 얼마인 것 같으세요? 지금 신차로는 안 나오거든요. 중고로 얼마인지.
3억 5천.
와, 근데 어떻게 딱 그 중고가하고 신차가 딱 중간 가격을 불렀지? 신차가 4억이 넘어가고요.
뭔가 신차로는 4억 3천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고가는 많이 감가 안 된다고 쳤을 때 3억 5천.
3억 5천. 그 중고가가 엄청 많이 감가가 안 될 것 같죠? 근데 맥라렌이 람보르기니 페라리 중에서 감가가 제일 잘 돼요.
네.
그래서 중고가 지금 현재 2억 3, 4천입니다.
거의 2억이 감가된 거잖아요.
거의 뭐 취득세 보험료 포함하면 그 정도 까인 거죠, 타는 사람들은. 그래서 앞에 외형을 딱 보면은 이 앞쪽에 카본 디테일들 보이십니까?
아니, 카본 이렇게 디테일 들어가는 거 너무 멋있어요.
그니까
그럼 여기도 있고 옆에도 있던데? 어딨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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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카본 디테일들 뿐만 아니라 그냥 뼈대가 다 카본이에요.
여기. 저 카본으로 넣은 이유 알아요. 공기 역학적으로 가볍게 만들어서 잘 달리려고.
단골 게스트가 또 하나 또 늘었네. 조회수 맛있겠다 이거. <laughs> 여기도 다 카본. 미친놈들. 다 보이세요 이거 지금 다?
핥아주세요.
네? 디자인 솔직히 너무 이쁘지 않음? 디자인은 난 나무랄 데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단점을 찾자면 뭐가 있습니까?
단점 없어.
그치? 그때 당시에 얘가 하드코어 모델들을 제외하고 맥라렌 중에서 제일 빨랐어요. 그래가지고 570S 대비해가지고 디자인 디테일들도 훨씬 더 신경 쓴 모습이 딱 보이고 이런 문짝들이 파여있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응.
이게 진짜 그 하나의 조각품 같지 않아요?
그렇기도 하고 독수리 같기도 하지 않아요?
맞아. 살짝 그 존나 빠른 미국의 개씹 강력한 대머리 독수리.
왜 대머리야?
그 탈모인들 좀 싫어하세요?
탈모.
나 탈모 아니야. 아, 나 진짜 탈모 아니야. 개소리 하지. 나 진짜 탈모. 야, 이 정도면 나 머리숱 개 많은 건데?
나이보다 없어.
아니야, 나 있다. 갑자기 나 진짜 없다는 소리 나 진짜 처음 들어봐. 근데 진짜인가? 잠시만, 이거 찍어놔야겠다. 혹시 많이 비어있나요?
아니, 조금씩 비어가는 것 같긴 해.
하, 첫 촬영인데 이거 못하는 말이 없네, 씨발년. 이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그 슈퍼카의 사치를 유려함으로 표현하면 딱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냥 딱 사치스럽지 않아? 과한 듯 하면서도 존나 이쁜. 이 스포일러 보이십니까? 이게 순정이에요. 이렇게 큰 게. 네?
아, 진짜? 이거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다 해요?
네, 네네네. 번식을 구하는 그 암컷 공작새 있잖아요. 엉덩이 이렇게 쫙 들어가지고 씨발 수컷아 나 임신시켜줘 이렇게 딱 얘기하는 것처럼.
응.
<laughs> 그래서 딱 보면은 이렇게 똥꼬도 딱 있고 <laughs> 그만큼 이쁘다는 거지.
미쳤나 봐. 어.
왜 이 스포일러 딱 올라온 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뒷방 박아줘 이러는 거랑 뭐가 달라요? 이게 이 씨발놈 이거 존나 요망합니다. 예? 이렇게 올라온 거 보세요. 이런 빵댕이로 진짜 이 봉긋 솟아오른 이 대물 스포일러는 정말 이쁩니다.
나도 때려볼래. 근데 진짜 곡선 잘 만들었다.
그쵸? 아, 이게 진짜 엉덩이가 이래야 되니까요?
네. 아, 근데 저 이게 여러 개더라고요, 타는 방법이.
네.
엉덩이 먼저 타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남성분들인가?
네.
남성분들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던데?
맞아요. 저는 보통 그렇게 타요. 네, 보시면 또 이렇게 노란색 포인트들이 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노란색 좋아하세요?
네.
오.
이거 노란색은 어린이집에서 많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 대선 유세차에서 우리 영국식.
너 그거 괜찮아?
<laughs> <laughs> Limit 한번 푸시죠? 몇 번 찍으셨어요?
너 진짜 나 안 괜찮아. 난 안 괜찮아. 나는 안 괜찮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 터주님이 앉아봐요.
저요? 괜찮게 딱 되게, 저는 오히려 꽉 끼는 느낌 들걸요? 저 이따 타는 거부터가 곤욕입니다. 으이차.
아, 이게 웃겨 보이네, 사람이.
그쵸? 이게 최대한 시트를 낮춘 거고, 니마. 머리는 안 닿는데 그 살짝 이 지붕이 좀 타이트한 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딱 보시면은 여기 페달의 간격이 되게 좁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그 F1 레이싱카들 느낌처럼. 배기음 듣고 싶다고 했잖아요.
응.
바깥에서 시동 거는 거 한번 들어보실래요? 근데 소리 좀 많이 커요?
아, 빨리 해줘요.
아, 예.
말이 많아.
자, 배기음 한번 더 들어보실래요? 공회전 한번 치는 거 한번 들어봐야지.
좋아요.
네, 뒤에서 아까처럼 그렇게 찍어주세요. 귀 아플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나 아픈 거 좋아해. 우와, 나 엄청 깜짝 놀랐어.
어때요?
아니, 그냥 이렇게 잔열 나올 때는 버스 정류장 냄새 났는데 <laughs> 엔진 가열하니까 그 탄내 나요. 와, 근데 이거,
근데 냄새 개심하지 않음?
아, 이거는 터주님 발냄새 같은데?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내 차를 망치는 악취들을 한 번에 싹 감찰 수 있는, 네, 위프 차량 탈취제.
뭐야?
<laughs> 그죠? 당황했죠? 네.
탈취제.
<laughs> 짜잔. 네, 이게 이렇게 위프로 딱 세트가 있거든요. 예.
짜잔! 위프! 우와!
야, 근데 이거 잠깐만. 복고풍 감성 나고 감각적이다. 이게 살짝 그 예전에 그 테이프 같지 않아요? 살짝 비디오 테이프? 디테일 괜찮죠, 이거?
너무 이뻐요.
네, 그 세차, 중고차, 뭐 눅눅한 에어컨, 담배 냄새, 여러 악취들을 감추려고 뭐 독한 디퓨저나 아니면은 뭐 인공적인 차량용 방향제를 써보는데 오히려 냄새가 뒤섞여가지고 좀 불편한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 위프는 이제 독한 인공향이 아니에요. 이거는 베이지고 이제 블랙 디자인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저 궁금한 게 그럼 향이 달라요?
향은 똑같을 거예요. 자연 유래 성분, 소나무 에센스 오일을 이용해서 냄새 원인균을 제거하고 차를 쾌적하게 관리할 수가 있다. 향 한번 맡아보세요.
근데 진짜 인위적이지 않다. 이거 약간 그 섬유유연제 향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제 차에도 놓고 저희 집에 이제 옷장에다가도 넣어놨는데 탈취 효과가 꽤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향 괜찮음. 나 웬만하면 이런 거 잘 안 쓰거든?
근데 이렇게 섬유유연제 향 같은 거는 이렇게 해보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은은하게 과하지 않아. 다시 한번.
<laughs> 계속 맡게 되죠.
오, 진짜.
이거 딱 놓으면 그냥 차 안에 있는 그 악취 새끼들 그냥 다 한 방 컷?
그래서 터주님 발냄새가 이제 안 나요.
<laughs> 니 새끼 인중 냄새도 안 나요. <laughs> 그래서 그 기관지가 약하거나 아이를 태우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쓸 수가 있고요. 차가 아니더라도 이제 다른 밀폐된 공간이나 좁은 공간에 쓸 수도 있어요. 그 어디에다 놔도 이질감이 없지 않아요, 디자인이?
오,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좋은데?
그쵸, 그쵸.
이거 몸에 발라도 돼요?
아, 인중에다 바르세요.
좋아.
인중 냄새 나니까. <laughs> 알죠. 그리고 여기 또 non-slip 패드가 또 동봉이 돼 있어가지고 아래에다 딱 붙여놓으면은 웬만하면 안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금방 휘발되는 디퓨저나 이제 방향제랑 다르게 한두 달 동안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해요.
나 잘못 샀네.
하하, 방향제 샀어요?
아, 저 방향제 샀는데 자꾸 냄새가 안 나서 3일 가고 딱 안 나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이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 선물 받는 느낌 제대로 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다 가져가려고. <laughs> 진짜 근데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쇼핑백도 너무 이쁘고 딱 받았을 때 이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
그치, 그치. 그래서 이 위프 슬림4 드라이브 풀세트로 차도남 닥터준 구독자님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설명창 고정 댓글에 있는 시크릿 할인 링크로 2세트 구매 시 최대 64% 할인 혜택과 함께 위프 슬림 차량용 탈취제를 하나 더 증정해드립니다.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실내에 보시면은 곡선 포인트들이 되게 많죠. 딱 봤을 때 콕핏 느낌 나지 않아요? F1 느낌? 그쵸, 그쵸.
오, 완전. 왜냐면 이게 운전자 중심으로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 운전자가 보기 편하게끔 만들어놨어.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딱 보시면은 트랜스포머 감성의 계기판이 있어요. 그 좀 로보캅 느낌이 좀 나거든요.
변신해요?
네.
오! 오! <laughs> 뭐야, 뭐야.
이렇게 딱 그 고급 그 가스밸브 같이 생긴 이거를 트랙으로 딱 바꾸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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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렇게 딱 내려갑니다.
와, 신기하다.
그리고 계기판에 있는 이 RPM도 좀 더 직관적으로 보이게끔 바뀌고요.
헐. 아, 이러면 운전할 맛 나지.
아, 그니까 이게 진짜 F1 차 느낌 나죠.
오, 이러면 운전할 맛 나지.
진짜. 네? 그리고 딱 이 paddle shift도 하, 이 진짜 이 느낌. 이거는 맨손으로 만져야 되거든요.
아.
그리고 신기한 게 얘를 앞으로 밀잖아요? 그러면 이 마이너스가 먹어요.
어머, 어머, 어머.
마이너스를 밀면 플러스가 먹어가지고 이게 양손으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한 손 운전도 됩니다. 이론상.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와, 진짜 운전할 맛 나겠다.
예.
내가 달릴 수만 있다면 몇 번이라도 죽어도 좋아.
<laughs> 그리고 보시면 이거 헬스장에서 많이 보셨죠?
아, 천국의 계단이에요? 설마? 아, 나 천국의 계단 너무 싫어. 나 이것만 갑자기 싫어질 것 같은데?
<laughs> 예. 여기까지 올라가면 뒤진다.
와, 뒤진다.
<laughs> 예, 그래서 D.
<laughs> 와, 이걸 여기도 표현한다고? 와, 나 헬스장 가게 만드네.
<laughs>
이거 기분 나빠. 이거 기분 나빠.
아, 살 빼셔야 되네. 오히려 좀 살짝 요즘 트렌드가 좀 육덕 이런 느낌 아니에요?
저 지금 육덕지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Glamorous하다.
그렇게 표현해드릴까요? <laughs>
베이비 페이스에 glamorous하다 해서 이제.
아, 글러 먹었는데 그냥? <laughs> 글러브 박스 이 보이세요?
어딨어요? 버튼이 어딨어요?
네, 이거 어떻게 여는 건지 한번 찾아보실?
아, 근데 있는 거긴 해?
찾아보세요.
여기 있다. 아닌가? 이거 선인데? 여긴가?
네, 글러브 박스는요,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없어요? 이거?
네.
아니잖아.
네, 사실 글러브 박스 없어요.
개빡쳐.
<laughs>
근데 뒤에 창문 열리는 거 지금 알았어.
위에 딱 보시면 썬루프가 있잖아요.
네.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림.
징.
이때 당시에 이게 나왔었던 게 16년도, 17년도예요.
아, 이게 17년도에 나온 거야?
그래, 맥라렌에서 이거 슈퍼카에서 람보르기니 페라리는 없어 이게.
해 많이 들어온다.
근데 이거 차단하잖아?
징. 아, 오.
장난 아니죠?
이 지금 뒤에서만 들어오는 채광만 있고 위에서는 채광이 안 들어오네요.
네, 그쵸. 자, 그리고 이제 딱 출발하기 전에 뚜따를 한번.
열어봐.
<laughs> 야, 이게 또 맥라렌 멋있어, 열리는 게.
아, 나 이거 또 좀 설레.
<laughs> 왜, 어떤 게 설레요?
아, 나 지금 약간 여행 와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선글라스도 있더라고.
아, 그래요?
아.
아, 그거 제 건데.
오빠, 달려!
아, 뚜따니까 여기 또 위프, 네, 슬림포 드라이브 세트 방향제가 또 아주 잘 어울리네요. <laughs> 일단은 먼저 닫고 주행을 할 거예요.
이거 닫아요?
아, 닫고 먼저 주행하고 그 다음에 열고 할 거예요.
아, 나 그럼 선글라스 뺄래.
<laughs> 아, 무드가 다 뒤졌나요 지금?
네, 모두 뒤졌어요.
<laughs>
근데 차 진짜 낮다. 차가 낮아서 다른 차들의 똥꼬가 다 보이네요.
<laughs> 맞아요. 이런 요철 넘을 때, 예, 뭔지, 네, 이런 데 넘을 때 이제 울퉁불퉁한데
야. 아, 아,
다 느껴져. 저속에서는 확실히 슈퍼카야. 난 람보르기니 페라리보다 진짜 이 맥라렌이 진짜 단단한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이런 데 갈 때 다 느껴져요. 근데 보통 이렇게 가면은 고속에서 존나 통통 튈 것 같잖아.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안정적이에요, 얘는.
아, 그래요?
예, 좀 이따가 느낄 거예요. 내가 뭔 말하는지 알 거야. 그래서 이 차는 진짜 그 휠마력도 800으로 올려놔가지고 얘 그냥 진짜 발 갖다 대면 그냥 쭉쭉 나가. 미친놈이야 이거. 근데 예, 승차감 좀 포기를 해야 된다. 방지턱은 스무스하게 넘으면은 꽤 괜찮은데 조금만 높아버리면은 딱딱하니까 뒤가 살짝 훅 떨어져요. 여기도 이제 올라갔다 내려가면
아, 이게 턱턱거리네. 턱턱거려요. 아, 근데 이거 약간 그러니까 단단해서 조금 이 지면에서 올라오는 이 느낌이 다 나긴 나는데 방지턱 넘을 때나 이럴 때는 좀 스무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좀, 생각보다는 괜찮은데?
네.
근데 이게 터주님이 운전을 잘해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운전자가 운전을 좀 잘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확실한 건, 예, 방금도 안 좋은 길을 조금 지났는데, 예, 예, 그쵸.
아, 이런 데서 느껴진다.
예, 있어요. 너무 직관적이에요. 공도에서 타기엔 좀 과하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저속에서는 쉐십니다. 그리고 오래 타면은 이 시트가 딱딱해서 허리가 아파요. 엉덩이하고. 살짝 이런 빠른 차로 winding 해본 적 있어요?
아니, 없죠.
아예 없어요? 그러면 오늘 제가 느끼게 해드리도록.
뭘 느껴요? 아니, 왜 나만 날아가냐고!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